특별한 운동도 약도 필요 없이 단지 식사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예전처럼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다면 과연 시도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금 전 세계의 의사들과 연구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한 가지 식재료가 있습니다. 나이를 먹어가며 점점 약해지는 남성들의 몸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힘, 바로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예전엔 훨씬 더 활력이 넘쳤던 것 같은데 요즘은 사소한 일에도 금방 피곤해지고 마음마저 움츠러들 때가 많아졌다면 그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들이 간과하고 있는 진짜 원인이 매일 무심코 먹는 식사 속에 숨어 있다는 사실이 최근 의료 현장에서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결국 먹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혈액순환, 신경계의 활동, 호르몬 분비. 이 모든 것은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영양소에 의해 민감하게 좌우됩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나이와 관계없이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네덜란드 라드바우트 대학의 임상실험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을 의도적으로 섭취한 남성들의 경우 혈류 개선과 자연스러운 반응 회복이 뚜렷하게 확인되었습니다. 즉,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잠들어 있던 신체 기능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소개할 10가지 식품은 제가 지난 20년 동안 현장에서 직접 지켜본 실제 사례와 국내외 의학 연구 자료를 토대로 엄선한 것들입니다. 단순한 건강식이 아니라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다시 지탱해주는 힘을 가진 진정한 식재료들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먹어본 음식 중에 이건 정말 효과가 있었다고 느낀 음식이 있나요? 어쩌면 당신의 그 경험이 같은 고민으로 힘들어하는 다른 누군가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댓글에 직접 경험한 변화를 알려준 식재료를 공유해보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내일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남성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의학적으로도 입증된 식품과 그 놀라운 효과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강력한 식재료는 바로 땅콩입니다. 다소 의외라고 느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작은 견과 속에는 중년 남성에게 꼭 필요한 힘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성분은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땅콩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 성분은 체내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도와 혈관을 확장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곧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자연스러운 반응을 돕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땅콩에는 아연과 비타민 E도 다량 함유되어 있어 남성 호르몬 생성을 촉진하고 정자의 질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남성에게는 이상적인 영양조합이라 할 수 있죠. 실제로 서울대 의과대학 연구팀은 하루 30g의 땅콩을 3주간 꾸준히 섭취한 실험 참가자들에게서 혈류 개선과 반응 시간 단축이라는 눈에 띄는 변화를 관찰한 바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보충제 이상으로 식품 자체가 가진 힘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소금이 거의 없는 무염 땅콩을 간식처럼 하루 한 줌 정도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냥 먹어도 좋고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곁들이면 더 풍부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은 만큼 과도한 섭취는 피하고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자연이 주는 힘을 내 편으로 만든다면 당신의 몸은 분명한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땅콩에 이어 더욱 강력한 식재료들이 줄줄이 등장합니다. 땅콩이 혈류의 기초를 다지는 식품이라면 다음에 소개할 토마토는 혈관을 젊게 되살리는 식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한국인의 식탁에서도 익숙한 채소지만 단순한 채소라고 얕봐선 안 됩니다. 이 붉은 과실 속에는 중년 남성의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특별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라이코펜은 체내에 쌓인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관의 유연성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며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 혈류를 방해하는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라이코펜 섭취는 원활한 혈액순환을 위해 꼭 필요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생토마토보다 가열한 토마토에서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서울의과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조리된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생토마토에 비해 약 3배 가까이 체내에 더 잘 흡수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토마토는 소스로 활용하거나 수프로 끓여 먹는 방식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토마토에는 비타민C와 칼륨도 풍부하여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혈압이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남성 기능도 더욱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작동하게 되죠. 하루 한 끼 식탁에 붉은 토마토 요리를 더하는 것만으로도 혈관과 자신감을 천천히 회복시킬 수 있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토마토가 가진 진짜 힘입니다.
토마토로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었다면 이제 그 혈관에 강한 에너지를 불어넣을 차례입니다. 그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 여름의 대표 과일 수박입니다. 시원한 과즙이 매력적인 이 과일은 실은 남성의 혈류를 강력히 밀어주는 숨은 조력자입니다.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특별한 아미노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되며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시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놀라운 사실은 바로 이 시트룰린이 수박의 빨간 과육보다도 껍질 안쪽의 흰 부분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오사카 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수박 껍질을 함께 넣어 만든 스무디를 하루 한 잔씩 마신 중장년 남성들에게서 혈류 개선과 피로 회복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껍질을 먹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얇게 썰어 볶거나 스무디에 살짝 섞어 마시는 방식으로 섭취하면 맛도 부드럽고 거부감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맛은 강하지 않지만 영양이 농축된 천연의 건강식으로 활용 가능한 것이죠. 게다가 수박은 수분이 풍부하고 칼륨 함량도 높아 몸속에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어 고혈압이나 부종 예방에도 탁월한 과일입니다. 수박을 단순한 여름 간식이 아니라 매일의 건강을 지켜주는 식단의 일부로 의식적으로 섭취해보세요. 몸속 혈류순환이 서서히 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제 혈류가 원활해졌다면 그 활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단계로 나아갈 차례입니다. 그 역할을 해내는 대표적인 식재료가 바로 흑마늘입니다. 흑마늘은 일반 마늘을 장시간 발효시켜 만든 것으로 발효 과정에서 자극적인 성분이 줄어드는 대신 몸에 좋은 영양소가 더욱 진하게 농축됩니다. 말 그대로 먹는 건강 에너지라 불릴 만큼 강력한 효능을 자랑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독특한 성분은 산화를 방지하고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데 기여하며 혈류 개선뿐 아니라 피로 회복과 수면질 향상에도 효과가 있다고 국내 연구팀도 보고한 바 있습니다. 흑마늘을 하루 한 톨씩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아침에 가벼운 몸으로 일어나는 느낌이나 밤에 활력이 되살아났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습니다. 약처럼 즉각적인 반응은 아니지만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몸에 스며드는 그것이 이 식재료의 진짜 가치입니다. 감칠맛이 도는 달콤한 풍미로 마치 말린 자두 같은 맛을 내는 흑마늘은 그대로 먹어도 좋고 나토나 요거트에 섞어도 자연스럽게 일상 식단에 녹아들 수 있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흑마늘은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에너지를 끌어올려주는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이렇게 흑마늘로 몸속에 활력을 끌어낸 다음에는 그 에너지를 온몸 구석구석까지 원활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흐름을 정돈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소개할 식재료가 한국 전통 식문화에도 깊이 뿌리내린 발효식품, 나토입니다. 끈적한 점성이 특징인 이 음식은 남성의 몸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화시키는 숨은 주역입니다. 나토에 함유된 다양한 효소는 혈액순환을 돕고 피를 묽게 유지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끈적한 점액 성분에 들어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는 몸속에 정체되어 있던 순환을 부드럽게 풀어주며 결과적으로 혈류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게다가 나토에는 비타민 K, 마그네슘, 대두에서 유래한 식물성 호르몬 등이 풍부해 남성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도 유용한 영양소입니다. 국립영양조사 연구에 따르면 나토를 꾸준히 섭취하는 남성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더 안정적이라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가장 추천되는 섭취 방법은 저녁 식사에 한 팩을 곁들이는 것. 수면 중 신체 회복 모드로 전환되는 시간에 필요한 영양을 고르게 공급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겉보기에는 소박하지만 강력한 힘을 가진 음식, 나토는 남몰래 당신의 일상을 든든히 지탱해주는 존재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토의 점성이 혈류를 정돈해주는 역할을 한다면 다음으로 함께 섭취하고 싶은 식재료는 역시 점성이 특징인 초록색 채소, 바로 오크라입니다. 그 소박한 외관과 달리 오크라 속에는 남성 건강에 매우 중요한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 그 효능은 상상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우선 주목할 부분은 오크라 특유의 끈적이는 점액 성분인 뮤신입니다. 이 성분은 장 점막을 부드럽게 감싸며 영양 흡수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피로 회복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기 기능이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고 결과적으로 남성의 에너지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크라에는 정자의 생성과 남성 호르몬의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한 대학교 영양학 연구팀이 실시한 조사에서도 오크라를 일주일에 3번 이상 꾸준히 섭취한 중장년층 남성들이 활력이나 집중력 면에서 더 안정적인 경향을 보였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조리 방법도 매우 간단해. 잘게 썰어 된장국에 넣거나 가볍게 데쳐서 가다랑어포와 간장을 곁들이면 부담 없이 일상 식단에 자연스럽게 더할 수 있습니다. 꼭 매일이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몇 차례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크라는 속장기를 보호하며 몸의 중심부터 활력을 북돋아주는 존재로 나이를 거듭한 남성들에게 더없이 이상적인 식재료라 할 수 있습니다. 오크라로 몸속 깊은 곳에 회복력을 다진 뒤에는 이번엔 혈관 자체를 젊게 유지해줄 영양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고등어나 꽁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 그 중에서도 고등어입니다. 한국인의 전통 식생활 속에서도 익숙한 이 생선은 나이가 들수록 딱딱해지기 쉬운 혈관을 부드럽게 유지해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고등어의 기름에 함유된 오메가 3 지방산입니다. 이 지방산은 혈액을 묽게 해주고 혈관 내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줌으로써 몸 전체의 원활한 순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부위로 혈류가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국립영양조사 연구에 따르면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섭취하는 고령 남성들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혈류 관련 건강 문제를 경험하는 비율이 낮았다고 합니다. 결국 고등어는 나이와 함께 무너질 수 있는 남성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어선과도 같은 존재인 것입니다. 고등어는 구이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통조림 형태로도 영양소가 잘 보존되어 있어 바쁜 날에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점이 꾸준히 먹기 쉬운 큰 장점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피하려는 중장년층일수록 오히려 좋은 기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등어는 당신의 혈관을 안에서부터 지탱해주며 순환의 힘을 다시 불러일으켜 줄 것입니다. 기름은 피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당신의 활력을 멀어지게 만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기 소개할 아보카도는 그런 상식을 깨뜨리는 남성을 위한 진정한 건강 동반자입니다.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지방은 체내에 부담을 주지 않는 식물성 지방으로 특히 혈액을 맑게 해주고 콜레스테롤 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게다가 신경계나 호르몬 작용에 영향을 주는 비타민 B군과 마그네슘 같은 영양소도 가득 들어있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런 균형은 밤 시간대의 자연스러운 반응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아보카도를 더하면 하루의 에너지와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섭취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반으로 잘라 소금을 살짝 뿌려 먹어도 좋고 토스트 위에 올리거나 나토와 함께 먹는 조합도 권장할 만합니다. 지방을 무조건 피하기보다는 몸에 이로운 지방을 제대로 활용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나이 들어가는 남성에게 꼭 필요한 새로운 건강 전략입니다. 그리고 여기 단맛을 줄이고 있는 당신에게도 추천할 만한 의외의 건강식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크 초콜릿입니다. 설탕이 가득한 단 과자가 아닌 카카오 함량이 높은 초콜릿에는 남성에게 유익한 성분들이 풍부하게 담겨 있습니다.
카카오에 다량 함유된 폴리페놀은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고 혈류를 개선해주는 작용을 하며 결과적으로 남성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다크 초콜릿에 함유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해 몸속 깊은 곳부터 젊음을 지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도쿄 농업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초콜릿을 매일 소량 섭취한 중장년층 그룹에서 혈류 개선, 기분 안정, 집중력 향상 등의 긍정적인 변화가 관찰되었습니다. 단맛이 약하더라도 그 효과는 확실하며 섭취 권장량은 하루 한 조각 정도가 적당합니다. 간식이나 커피 타임에 부담 없이 곁들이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다만 반드시 카카오 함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해야 하며 일반적인 밀크 초콜릿은 피해야 합니다. 단 한 조각의 습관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마음을 가볍게 해주는 나이에 굴복하지 않는 남성을 위한 맛있는 비밀 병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식재료는 누구나 한 번쯤은 먹어봤을 아주 익숙한 과일, 바나나입니다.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이 과일이야말로 나이가 들수록 커지는 보이지 않는 적, 스트레스와 맞서 싸우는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바나나에는 근육과 신경의 기능을 조절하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압을 안정시키고 긴장과 불안을 부드럽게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수면의 질과 이완 효과에 밀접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남성의 밤 시간대 활력을 돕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또 바나나에 들어있는 비타민 B군과 트립토판은 기분을 안정시키는 신경전달 물질의 원료가 되어 의욕과 긍정적인 마인드를 되찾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추천 섭취 방법으로는 아침 에너지 보충용이나 운동 전에 먹는 것이 좋으며 요거트에 섞거나 오트밀과 함께 먹으면 더 건강한 조합이 됩니다. 허기가 질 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으로도 이상적이며 무리 없이 매일 꾸준히 섭취할 수 있다는 점이 바나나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 기분이 안정되면 몸도 자연스럽게 활기를 되찾습니다. 바나나는 마음과 몸을 이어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천연 보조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10가지 식재료는 단번에 기적을 일으키는 마법 같은 존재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들을 일상의 습관으로 조금씩 받아들인다면 당신의 몸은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저는 20년 넘게 현장에서 환자들을 만나오며 약에 의존하지 않고 식습관 개선만으로 활력을 되찾은 수많은 남성들을 지켜봐왔습니다. 그들 모두에게 공통된 것은 아주 작은 변화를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밤에 자신감을 되찾고 표정이 바뀌고 삶의 방향까지 달라졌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에 거주하는 65세의 김선우 씨는 오늘 소개한 식재료 중 땅콩, 나토, 고등어를 습관적으로 섭취하기 시작하면서 반년 뒤에는 아침 기상이 훨씬 가벼워지고 부부관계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겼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몸이 회복되면 마음도 자연스럽게 전향적으로 바뀝니다. 먹는 것이 달라지면 인생도 달라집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나 가능한 변화이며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날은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소개된 식재료 중 하나라도 나도 시도해 볼 수 있겠다고 느껴졌다면 그 작은 실천이 당신 삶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나이를 거듭한 남성들이 다시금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실용적이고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남성으로서의 자존감까지. 만약 오늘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꼭 채널을 구독하고 함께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 보세요. 당신의 건강과 웃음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